좀 절로 가요. 가끔 맞.
여기서 때릴게요. 공포.
분폭. 안 되는 것도 되게 하는 덴다데님이 계시는데 나와야 되는데. 제발.
뭐야? 1층.
침.
뭐 어떻게 칼접해?
흰분 나와요. 뒤로 살짝 뺄게요.
네. 흰분이다.
흰분.
가깝다. 쪼리야.
모참님 절로 가요.
네.
공포.
분폭.
흰분.
흰분. 영구 바로 나와요.
영구 맞을게, 맞을게.
좀 못 데려가.
정화 좀.
네.
정화 안 들어와.
아니도
쫄 알아서 피해야 돼요.
보수기. 보수기.
분폭 나와요? 분폭?
분폭.
공포. 피. 에요.
두 번 맞았나? 분폭. 쫄 나와요.
분폭? 응.
결계. 제가 부활 찍을게요.
네.
그냥 딜 해주세요, 다른 거.
네, 그냥 딜이요, 딜.
자, 1번 딜. 면제 되면 딜.
영구 나올 거예요.
영구?
영고
오케이.
마문?
잡았어요. 징종.
쫄 번호부터.
네.
잠깐만, 차례로 치잖아.
네, 차례예요.
어.
이거.
아, 공님 들었을걸요?
뭐야?
공님?
누구예요?
공님?
내 롯 아닌데?
아니야?
어.
아, 다주야?
다주롯이래.
덴다데를 외쳐야 되는데, 다주님, 롯할 때.
망했다.
아, 다주로 타면 기대도 안 돼.
아이, 영웅 한번 보고 싶다.
안 되는 것도 되게 하라.
한 번도 못 봤네.
덴다데. 제발.
가자.
다주님이 손 댄다. 된다, 안 된다.
아, 미안해 나왔다.
아, 추방.
마도상이라도.
아이 루시나에 빨리 그만 떠들고. <laughs>
아하, 다주님 추방. <laughs> 고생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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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로시나에.
<laughs> 아, 채팅 치고 있어.